허용을 탐하면 흉함이 온다고 그랬어요. 관재가 들어와 있습니다. 복삼재고 다 내가 좋고 그래도 관재수는 내가 벗어날 수 없어요. 친한 사람하고는 하지 말랍니다. 혼의 수가 있고 뒤통수 맞는 격이라고 그랬어요. 육친에 덕이 없다고 그랬어요. 올해는. 형제 자매끼리도 서로가 대면대면하고 서로가 으르렁대는 그런 형국이다. 재물은 동에 있고 나한테 길한 운세는 북에 있다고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재 띠별로 여러분들한테 알아보는 시간인데 토끼띠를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삼재에 토끼띠에 올해는 관재가 들어와 있습니다. 복삼재고 다 내가 좋고 그래도 관재수는 내가 벗어날 수 없어요. 그러니 좋은 일을 하든 좋은 것이 들어오든 아니면 내가 복이 들어오든 재복이 들어오든 이 관재는 피해갈 수 없으니 여러분들이 요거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 삼재는 요럴 때는 풀고 가시는 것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나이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27살입니다. 27살 기묘생입니다. 허용을 탐하면 흉함이 온다고 그랬어요. 내가 되지도 않는 그 꿈을 갖고 하고 있으면은 그러면 나한테 흉함이 온다고 그랬어요. 그 흉함이 뭐예요? 애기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런 건 절대 욕심내면 안 되고, 을사년에 삼재에는 뭐가 되냐면 재물 얻어도 내가 모아지질 않아요. 모아지질 않으니 그거 지출하는 거 신경 쓰셔야 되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먼 길을 떠나지 말랍니다. 기묘생 27살들은 한참 돌아다닐 나이죠. 근데 먼 길을 떠나면 큰 일이 생긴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안 좋은 일들이 생겨서 이럴 때는 사고수도 생길 수 있고, 삼재니까 내가 관재 조심하라고 했죠. 사고수도 생길 수 있고, 그러니까는 안 되는 얘기예요. 그리고 일을 새롭게 시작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작게 성실하게 내가 할 수 있는 거에만 최선을 다하라고 했어요. 아셨죠? 이렇게 해갖고 27살 기묘생 꼭 명심하셔야 되고, 정묘생 39입니다. 정묘생 39살은 뭐냐면 금년신수는 기쁜 일도 많아요.
백화가 봄을 다투는 격이다 하면은 얼마나 봄에 꽃들이 만발해서 내가 내가 피울게 내가 피울게 꽃들이 만발하는 그런 형국이에요. 그런데 원하는 거 다 이룰 수 있지만은 분수에 맞게 하시라고 그랬어요. 내가 뭐가 다 된다 해도 나는 그릇이 요만한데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이만하게 된다 했고 크게 벌리면 절대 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내 분수에 맞게만 적당히만 하면은 실패수가 없어요. 근데 내 분수에 안 맞게 크게 벌리면은 절대 안 됩니다. 정묘생은 또 뭐가 있느냐면은 내가 오다 가다 좋은 귀인도 만날 수 있고 길 위에 내가 횡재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묘생 39살인데 아홉수라서 삼재까지 들어서 나 나쁘지 않을까 하는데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내가 지키고만 가면 되는 일입니다. 내가 적당히 내 분수에 맞게만 하시면 되는 일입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을묘생 51 을묘생입니다. 이 을묘생은 51인데 누가 생각 하나 수에 굉장히 재물이 있다 그러는데 다 그런 것만 아닙니다. 올해 을묘생은 조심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는 초목에 서리를 맞았다라고 그래요. 이거는 뭐예요? 자, 배추고 밭에 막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서리 맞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폭삭 다 하나도 못 먹어요. 다 내려앉는 격입니다. 그런 격이고 육친의 덕이 없다고 그랬어요. 올해는. 육친의 적이 없고 서로가 형제 자매끼리도 서로가 대면대면하고 서로가 으르렁대는 그런 형국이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너나 할 것 없이 그냥 서로가 존중하고 내가 마음에서 막 내가 욕심을 부리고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분수만 지키고 살면 된다고 그랬어요. 형제지간에도 분수 지키래요. 이런 거 있잖아요. 내 집에 부모님 뭘 가지고 있는데 내가 좀 부모님한테 내가 조금 더 타와야지, 내가 좀 더 가져와야지 이런 욕심을 부리면은 세상에 천하 없는 남보다도 못하는 관계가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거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을사년 같은 경우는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는 일인데 첫째 시작을 하더라도 친한 사람하고는 하지 말랍니다. 손해수가 있고 뒤통수 맞는 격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삼재팔난입니다. 아셨죠? 그러니 괜히 그걸로 시시비비 걸려서 관재수 걸리면 안 됩니다. 그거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계묘년의 63년생 계묘생입니다. 재물은 동에 있고 나한테 길한 운세는 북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있으니 내가 재물을 구하고자 하면 동쪽으로 가서 동쪽에 있는 사람이나 아니면 동쪽으로 가서 사업체를 마련을 한다든가 이런 것을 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내가 삼재이다 보니 일신이 항상 공곤해. 내가 항상 피곤하다고 그랬어요. 항상 피곤하고 집안에 근심이 끊어지를 않는다 그랬어요. 계묘생 여러분들 이게 삼재팔난이라고 생각하시고 잘 이거 견뎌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생각지도 않던 일에 내 몸에 신상의 근심이 생기니까 이 신상의 근심이 온다는 건 뭐예요? 내 몸에 근심거리가 생긴다는 내 몸이 어디 아프다거나 이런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아셨죠? 몸으로 치고 들어오는 형국이다 그렇게 하니까는 여러분들 그거 잘 하셔야 되고, 혹여라도 또 다른 무슨 일이 딱 벌어졌을 때 판단 잘 하시랍니다. 잘못 판단해가지고 내가 화를 입는 격이 생긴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계묘생에 계신 분들은 63이면은 이제 내가 60평생을 살았는데 뭐 내가 자신 있게 그까짓 거 못해 하고서는 함부로 판단하시지 말고 신중하게 판단하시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신묘생입니다. 신묘생은 75세인데 진짜 어느 만큼 사실 만큼 사셨는데 올해는 삼재, 이 삼재를 잘 넘기셔야 백수까지 가시는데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 올해 운세에 삼재팔란으로 신수가 불길하대요. 그러니까 가슴에 근심거리가 많답니다. 가슴에 근심이 많고 내가 먼 길로 떠나면 몸도 아플 수가 있고 사고수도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안 좋답니다. 그래서 신묘생이신 분들은 어디 길 떠나고 이런 거 하시지 말랍니다. 아셨죠? 조심을 하셔야 되고, 무슨 일을 해도 속 시원하게 해결되는 일들은 없다고 했어요. 그동안에 평생을 내가 이 일을 해왔는데 왜 이것이 해결되지 않지 그러면서 막 근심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올해는 아무리 삼재다 해도 힘든 삼재이니 어쨌든 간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 내가 해결이 탁탁 되는 수가 아니니 마음을 편히 가지셔야 돼요. 스트레스 받지 않고 편히 가셔야 되고, 내가 그동안에 하셨던 일이 있으면 이제 어느 정도 내려놓으셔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내가 그래서 내가 하던 일에서도 내가 많이 물려주시고 뒤로 앉아서 편안하게 욕심 부리지 않고 적당히 마음을 내려놓고 사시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근심거리는 첫째 가정의 근심은 자손들 근심이 많거든요. 또 건강의 근심이고요. 삼재팔란 잘 넘기실 때 어쨌든 삼재 잘 풀고 그렇게 넘어가시면은 잘 견딜 수 있을 거라고 얘기하십니다. 토끼띠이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관재수 있으니 관재 구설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삼재에 토끼띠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양띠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